아, 하신 것이 그 치유 사역에 대한 주님의 마음을 주신 게 있어가지고 그랬었던 거거든요.
아하, 오케이.
작년 일월 달에 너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나눠주라 그렇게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무엇입니까? 뭘 나눠줄까요? 그런데 사도행전, 어, 삼 장 그, 그 베드로하고 요한이 미문에 앉아 있었던 그 가-, 어, 앉은뱅이를 어, 은과 금은 내겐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라.
음, 음,
그 말씀이 생각이 났어요.
음, 음,
그러고 나서 에이비엠을 만났고 지금 이 시간에 이게 스쿨까지 온 거거든요.
음. 아하.
그래가지고 했는데 이 힐, 어, 힐링에 대해서는 굉장히 제가 뜨거웠어요.
음,
이거를 여러 해보겠다라는 생각.
아하. 패션이, 패션이 있었다 이거죠. 오케이. 음, 음, 음.
네네네. 그래서 이번 주일 날에도 이번 주에 그 친구가 몸이 너무 안 좋은 친구가 있어가지고 제가 우리 집에 와라. 내가 전신 치유를 해줄게. <laughs> 그랬어요. 선포를 했어요.
전신치유. <laughs> 그거 내가 하는 건데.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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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왔어요. 화요일 날 왔어요. 몸이 안, 너무 안 좋은 상태로 왔는데 이 친구가 제가 에이비엠의 스쿨을 하고 있는 걸 다 알고 있고 처음에, 어, 에이비엠을 만났을 때부터 막 흥분을 해가지고 막 야 이런 곳이 있어 막 이러면서 그 친구하고 막 나누고 그래서 이 가정을 다 아는 친구예요.
음, 음.
근데 이제 선교사님이 숙제야도 안에 있, 안에 그 내용도 있었던 것처럼 열려 있는 사람을 먼저 하라.
그렇지, 그렇지. 음, 음,
예, 예. 그래가지고 이 친구는 완전히 열려있는 친구였기 때문에 이제 밥을 맛있게 해서 같이 나눠 먹고 너무 이제 정성껏 해주니까 또 맛있게 먹고 너무 맛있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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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이제 언제 들어갈까? 치유 딱 <laughs> 이러더라고요, 친구가.
어,
그래서 소파에 어떻게 할까? 앉아 있을까? 아니, 소파에 누워. 내가 그랬어요.
어, 어,
소파에 누워서 저희 깃발, 어, 뭐야, 우리 주신 걸로 덮고 축사부터 들어가고 그 다음에 보혈로 덮고 이제 마음 주시는 대로 그 아픈 곳들을 다 지명하면서 그것을 이제 치유에 들어갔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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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중요한 건 제가 정수리 열려 했는데 이 친구가 다 나중에 이제 피드백을 다 얘기를 해줬어요.
예,
야, 네가 정수리 열려 하니까 진-, 내가 그랬거든. 처음에 제가 선포하는 대로 상상하십시오. 딱 선포했어요.
예,
그랬더니 이 친구가 나중에 얘기를 해주는데 야, 네가 정수리 열려 진짜 내 머리가 확 열렸어.
예. 오, 야, 공명 죽이게 됐다, 진짜.
이러는 거예요.
오,
그러면서 머리에서부터 진짜 불이 들어가라고 천도의 불이 들어가라고 선포하는데 진짜 머리부터 발끝까지 불이 확 지나갔어요.
와, 이제 놀랬겠다, 친구가.
그, 어, 근데 중요한 건 근데 왜 몸이 안 뜨겁지?
어,
라고 생각을 했대요.
예, 예, 예.
근데 그 친구가 어깨가 아프다 그래서
분명히 속 안에 뭐, 뭐 불은 들어왔는데 왜 몸이 안 뜨겁지? 이제 이렇게 된 거구나.
음, 그랬대요.
어, 어,
근데 제가 어깨가 안 좋다 그래서 제가 어깨 터치는 안 하고 서, 선포를 했어요. 어깨에다가 이렇게 가까이 대고 어깨 부분에 천도의 불이 들어갈지어다, 들어갈지어다 했는데 진짜 그 친구가 뭐 어떤 표현을 했냐면 불이 이렇게 심줄로 불이 찍찍찍찍 막힌 거를 뚫는 것처럼 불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응, 응, 응. 와, 놀랍다, 놀랍다. 어, 응,
그래가지고 그게 쫙 들어갔다는 거예요.
예, 응,
그래서 제가 심장이 안 좋다 해서 심장으로 하면서 그 순환계를 제가 계속 선포를 했어요.
예, 예, 응,
순환계, 순환계와 콩팥과 폐와 자궁과 위와 이렇게 마음을 주셔서 제가 선포를 했어요. 진짜 자궁과 그 생식기까지는 제가 막 느껴졌고요.
예.
배는 나중에는 제가 막 쪼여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선포를 해서 자궁을 지금 네, 자궁을 만지고 있다.
아, 지식의 은사도 막 와, 막 와가지고, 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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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궁을 지금 만지고 계십니다. 그리고 위도 지금 계속 만지고 계십니다.
응, 응.
막 이렇게 선포를 했어요.
예, 예,
근데 이 친구가 이제 다 해가지고 했는데 정말
응.
그때 그 정수리 열려 하면서 불이 통과할 때 자기 안 좋은 게 다 일어나는 걸 느꼈대요.
아, 그냥 빨뜩 섰구나, 그냥.
아, 어, 이게 다 서는 걸 느꼈대요.
이렇게, 이렇게 잠자고 있다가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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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서 아, 이 친구가 어디 어디를 짚으면서 하겠구나라고 예상을 딱 했는데 내가 다 얘기를 하더래요.
그대로 다 말을 해. 지식의 은사 겁나게 빨, 제대로 왔네. 음, 음, 음,
그러면서 딱 일어나더니 그 친구가 이게 몸이 순환이 잘 안 되다 보니까 이게 부은 거예요.
음,
독소가 빠지지 않고.
음, 음,
근데 배가 가슴 위에 밑에 있는 배가 항상 뭘 먹, 별로 안 먹는데도 이게 숨이 차대요. 부풀어 올라오니까.
음.
근데 일어나더니만 이 친구가 희정아, 배가 꺼졌어.
음.
이러는 거예요.
세상에, 세상에. 그 붓기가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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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당장 빠져버렸네.
네, 그래서 화장실
즉각 치유! 즉각 치유!
화장실 갔다 오더니만 그런 거예요.
어.
그래서 자궁
야, 진짜 놀랍게 강력하게 일어났네요. 그 친구한테.
네.
어.
그래서 이걸 완전히 제가 아, 하나님이 주셨구나.
믿음 확 생기죠? 지금 제가 하는 거 그대로 지금 다 재현해낸 거거든요.
네, 왜 열려있는
저하고 전혀, 전혀 부족함이 없어요. 지금 제가 하는 거를 그대로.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제대로 에이비엠의 이거 힐링 기름 부음 간 거지, 이정자매님한테. 야, 얼마나 자신감 생겼을까. 그죠?
그러니까 왜 열려있는 사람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지를 알겠더라고요.
아, 알겠죠?
제 frequency가 확 올라간 거예요.
어허. 예, 맞아요. 엉뚱한 데 가서 뚫고 다니니까 여러분 자꾸 실패하는 거야. <laughs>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사람. 그러면 자매님들도 믿음이 생기고 그 사람도 믿음이 생겨서 그 믿음 생긴 사람이 또 누가 떠든다고.
예.
야, 이렇게 해서 나 났어. 또 그 사람이 붙여주는 사람한테 하는 게 더 좋아. 그리고 믿지 않는 사람일수록 좋다 그랬죠, 제가.
그래서 제가 그랬거든요.
오랫동안 믿음 생활하는 사람 좀 일단 제쳐놓으라고. 어, 권사님, 장로님, 목사님은 제쳐놓으시라고.
친구한테 영업 좀 하라고 그랬어요.
어, 장로님, 목사님, 권사님은.
영업하고 다니라고.
어?
<laughs> 힐링 은사 받은 사람이 있다고 영업하고 다니라고.
어? 뭐라고, 뭐라고?
그랬더니 지금 영업하고 다니라고 그랬어요. 제가 힐링 은사 받았으니까 영업 좀 하고 다니라고.
어.
아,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친구가 그 다음날 한의원을 예약을 했어요.
어, 어,
몸이 안 좋으니까.
어, 어.
그래서 집에 가서 그 다음날 한의원을 갔다 왔는데 이 친구가 이제 병명이 뭐가 나왔냐면 부정맥이 나왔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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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폐, 콩팥 이런 것이 혈관이 다 안 좋은 걸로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한테 전화를 하면서 주치의한테 전화를 하려고 전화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저한테 했대요. 제가 이제 주치의가 됐어요.
음. 그렇지, 이제 그 주치가 된 거지.
친구한테.
어, 어, 어,
그래서 계속 제가 선포하고 계속 그걸 치유할 테니까 극단적으로 너는 몸을, 너의 몸을 집중하면서 너가 몸을 케어를 하고 치유를 해라.
어. 그렇지.
그러니까 관리를 해라.
이제 그 친구가 해야 될 거는 이제, 이제 먹는 거, 이제 운동, 이제 이런 자기가 본인이 할 수 있는 거, 영적인 부분 혼자 다 못하니까 아직까지.
네네네네.
어, 이제 그런 바깥의 것들을 좀 하고 스트레스 같은 것도 아마 잘 manage가 안 될 거야.
그렇죠, 그렇죠.
그런 거는 자매님 축사해주면 되는 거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같이 협력해 나가면 되지.
네. 네네네.
그러니까 그 친구 할 수 있는 것만 하라 그래요.
네.
먹는 거하고 운동은 조절할 수 있잖아.
네네네.
그러면서 자매님이 이건 계속 축사하면서 힐링 기도하면 이분 뭐 다 완전히 좋아지지.
네.
그거 쉽지 뭐. 병원 간다고 되나? 그거 안 되는 걸. 뭐 어떡할 거야, 그거 가서 돈만 박살하게 들지.
그래가지고 저보고 이제 주치의라고 딱 명, 저를 명함을 만들어줬더라고요. 주치의, 주치의, 나의 주치의.
어와, 완전 졸지 주치가 됐네, 완전히. 그것도 심각, 심각증의 주치. 그냥 힐링 은사가 이제 자매님한테 확실히 왔다는 믿음이 생기죠? 네, 그러니까 지금 그거가, 그것 때문에 지금 학교에 들어온 건데, 지금 그 일 차적으로 굉장히 큰 돌파를 벌써 하신 거네요.
네네네.
그러면, 자, 아직 안 된 거에 대해서는 이제 어떻게 계획하는지 그런 거 좀 나눠줘 보세요.
네네네. 근데 힐,
음, 음,
네네. 제가 그 예언과 환상은 솔직히 스쿨을 들어오면서 전에도 조금씩 나누면서는 됐었지만 어떠한, 어떠한 방식으로 어떻게 돼야지 기름 부음을 그 예언과 환상이 어, 그거에 대해서 이제 시작이 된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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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스쿨 안에서요.
음. 음, 아, 그전에는 이제 들어올 때는 힐링 은사였는데, 이제 힐링 은사 이제 더 어느 정도 돼가니까 이제 예언과 환상도 좀 욕심이 생기셨다.
근데 저는 네.
오케이. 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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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그래서 어, 그래서 예언과 환상에 대해서는 그 말씀을 제가 예언을 말씀으로 예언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왔어요.
음. 그게 제대로 된 절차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네. 그래서 말씀을 더 집중하게, 어, 집중하려고 지금 계획을 굉장히 세우고 있고요.
예,
그 다음에 하나님께, 하나님께는 진짜 솔직히 옛날에는 상상 때 보고를 드리는 입장 같았어요.
음,
기도를 드릴 때.
예, 음, 음.
근데 여기서 정체성이 완전히, 완전히 깨지는 바람, 네, 깨어지면서 그 정체성이 어떠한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면서 진짜 나의 아빠구나, 나의 아버지시구나.
끌리니까, 음, 음,
그래서 제가 이번 생일 삼월 칠일, 그러니까 사월 달에 사월 십, 어, 십팔 일이 제 생일이었는데 이때까지 오십사 년 동안 제 생일을 내가 태어난 것이 감사하고 기쁜 것을 이번에 고백을 처음 했어요.
음, 음.
아버지, 제가 태어난 게 해주신 게 너무 감사합니다.
와, 진짜 그 정말 귀한 간증이네요. 음, 음,
제가 태어난 것이 너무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저를 어떻게 이렇게 귀하게 태어나게 하신 것을 너무 감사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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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영광을 돌렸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정말 저에 대하게 비전을 주신 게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의 것들을 많은 사람들을 세울 것이다라는 예언을 받은 게 십이 년도에 받았어요. 그 십이 년도에 받은 것을 아, 이 에이비엠을 통해서 이제는 여시겠구나라는 것은 솔직히 받았어요.
아하, 음, 음. 거기까지 이제 믿음이 왔구나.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재정의 돌파도 조금씩 조금씩 마이너스에서 플러스가 된 것도 너무 엄청난 거예요.
할렐루야. 음.
저에게.
아, 항상 마이너스로 살았나 보죠?
남들은 플러스가 됐 항상이요.
아, 그렇구나.
늘. 그랬는데 진짜 플러스는 남들이 볼 땐 조금만 금액일지 모르지만 저한테 엄청난 돌파가 이제 시작이
그렇지요. 왜냐면 늘 마이너스 하다가 지금 플러스로 돌아선 거는 이 마이너스가 아닌 것만 해도 정점만 해도 큰 건데 거기다 플러스 돌았던 건 아주 큰 거죠. 음, 음, 음,
네, 네, 네. 그리고 제가 제 안에 불안함이 없어요.
음,
제전 옛날에는 모든 공급이 직장과 남편의 직장과 이런 거에서 공급이 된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막 불안한 거예요.
음. <laughs> 응. 그쵸.
프리, 프리랜서이다 보니까 일이 떨어지면 또 막 머리가 돌아가요.
불안하죠. 응, 응. 그치. 뭐 어떡하냐. 다음 달. 나 카드값 어떻게 내냐. 이제 이렇게 되고.
네. 근데 지금은 없어요.
응.
그런 게 없어졌고
우와. 어.
이 재정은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것이 완전히 내 마음에 완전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떤 재정도
와. 재정의 주인이 하나님으로 바뀌셨다. 자매님. 그랬기 때문에 불안함이 없어요. 재정의 주인이 하나님으로 바뀌면 첫째, 첫째, 아, 저기가 불안함이 없더라고요. 그건 제가 경험해서 알아요.
네.
예, 저는 늘 돈 때문에 불안하고 살았던 사람이거든요. 평생. 돈을 제가 많이 벌었을 때도 불안했어요. 이거 이만큼 못 벌까봐 불안하고 없어지면 이렇게 많은데도 없어질까봐. 그러니까 늘 마이너스였죠. 가난한 영이 있으니까 그렇게 많이 버는데 마이너스로. 참나 기가 막혀 난 지금 생각하면. 그래갖고요. 음,
그래가지고 이번에 그 왜 나무가 생명이 있고 생명이 없는 거 왜 카페 올리셨잖아요.
음.
제가 틀렸지만은 아브라함 박사님이 긍휼히 여기셔가지고 <laughs> 기도를 해주셨거든요.
예, 예. 예, 우리 남편 진짜 웃겨.
제가
왜냐면 이 사람 매달 놓고 그거 잘하라고 그러고 있거든. 그래서 자기가 그래서 얘네들 속은 거라는 거야. 이 회원들이 자기가 그렇게 안 했으면 속지 않았을 거래. 다 분별의 은사가 있어갖고 제대로 맞췄다는 거지. 근데 자기가 다 생명을 넣어서 그렇다는 건 알아서 하라고 그러면 참 본인이 알아서 아 저기 기도해주라고 그랬더니 또 그렇게 아, 웃겨가지고 그래갖고 응,
네, 기도를 해주시는데 너무 희한한 것이 제가 십, 십오가 재정 돌파에 대한 그 기도를 선포해 주십시오. 그렇게 해서 해드렸고 그 돈을 들어오게 되면 관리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십시오.
예,
그렇게 했는데 그렇게 선포를 해주셨어요.
예, 예,
희한한 거는 그날 밤에 제가 네 시까지 잠을 못 잤어요.
와, 왜요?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버지 저 자야 돼요 막 이러고 있는데 기도가 뭐였냐면 제가 재정으로 선포했었던 거 딱 그 친정집에서 그 유산으로 들어와야 될 돈, 그 돈이 들어와야 되는 것 위해서 기도하게 돼, 하게 하시고 또 지금 제가 백억을 지금 아버지께서 아까 선, 선교사님 아까 백억 얘기하셨죠?
어, 응, 응, 예, 예.
백억. 저는 그냥 어디로 가면 백억이 자꾸만 귀에 들려요. <laughs> 그래서 아까 손주 자매가 뭐 그
어. 야, 여기 뭐 믿음이, 은- 믿음이 아주 그릇들이 커. 인숙자매도 그렇고 그냥 희정자매도 여기 나 다 억대 부자들만 있어. 나 잘 보여야 되겠다.
저기 십억짜리 돈
어, 이거 뭐야? 십억?
아니 이거 친구가 준 건데 뭐 주는지 모르지만
아, 난 진짜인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 진짜. 와, 그렇게 올지어다.
이 교회가 십일조가 될지어다 지금 선포하고 있어요.
아, 십일조, 아멘, 아멘. 어, 어, 아멘, 할렐루야.
네.
그래가지고요, 그게 기도가 돼요.
네. 그래.
잠은 안 자고 네 시까지 자꾸.
네.
어,
아, 그래서 와, 아브라함 목사님 대단하신.
뭔가 하나님이 기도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자기가 그 기도하고 싶다, 그 특별히 돈 기도는 잘 안 되거든요.
네.
근데 그렇게 새벽까지 그 잠도 안 자고 기도시키는 되면 성령님께서 기도를 시키는 거거든요. 주시려면 그만큼 뿌린 게 있어야 돼요.
네, 네.
이건 성령님 강제로 뿌리게 하는 거예요, 이럴 때는. <laughs> 아, 그거 일어나겠는데요?
다음에 그래서 빌딩을 지금 생각하고 막 구상이 되고 막 지하에는 방음 처리해서 청년들 막 신나게 예배 드리는 거 막 그려지고 아까 선주자매 그 빌딩 뭐 어디 무료로 들어간 거 저희 빌딩 오면 되거든요.
예.
선주자매는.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 무료로, 무료로 당따 났네. 선주자매는 아예 아주.
아이 그럼.
어. 아니, 근데 이 랄라리조가 뭔가 같이 뭘 할 것 같아. 난 그 느낌이. 그냥 이, 조- 이 조가 그냥 이렇게 학교 끝나면 흩어지는 게 아니라 평생 반려자로 같이 뭔가 사역을 할 것 같은 그런 동역자로 갈 것 같다는 느낌이 있어.
아멘, 아멘, 아멘.
응, 응.
아멘.
아유, 응.
그래서 아무튼 너무 즐겁고요.